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저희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아름다운 성전과 그 문 앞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는 대조적인 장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앉아있는 성전 미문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값비싼 고린도산 청동과 황금으로 덧입힌 성문들 중에 가장 크고 화려한 높이가 이십삼 미터에 달하는 문이었다고 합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앉은뱅이는 가족도 없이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참혹한 삶이었습니다. 이때 성전에 기도하러 온 사도들을 만난 것입니다. 만남의 축복, 바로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고 바라보고 소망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바라보는 것은 관심에 따라 사람마다 다릅니다. 순례객들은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 미문을 보았고 제자들은 앉은뱅이를 보았으며 구걸하는 거리는 사람들의 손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자들도 기도하러 자주 이 문으로 드나들었고 앉은뱅이도 사십 평생을 이곳에서 영업을 했습니다. 그렇게 무심했던 사도들은 옛날의 사도들이 아니었습니다. 성령 받고 난 후 삼천 명을 변화시키고 성전으로 기도하러 왔다가 오늘 무심히 버려졌던 한 영혼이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린에게 익숙한 날들을 특별한 날로 바꾸는 것은 베드로의 한마디, 우리를 보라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주려고 보라 하나. 그런데 돈은 주지 않고 금과 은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므로 하루 먹을 양식이 아니라 치료도 받고 예수의 제자가 되는 이 사람의 전 인생이 달라진 것입니다. 말씀을 적용해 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혹시 앉은뱅이 거린 같진 않습니까? 나그네와 같은 이 땅에서 누릴 부귀와 영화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손을 쳐다보며 땅의 것에만 바라보지 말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을 바라봅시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간절히 바라는 한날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귀와 함께 영원히 멸망받을 우리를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영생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원초적인 감사를 잃어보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급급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순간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영원히 소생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옵나이다. 아멘.